안녕하세요. 베리타스에서 언어논리 강의하는 조은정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언어논리가 아무래도 강의 순서 중에 맨 마지막에 시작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자료 기본 강의 들으시고 상황 판단 기본 강의 들으시고 언어 참여하시는 걸 거라서 굉장히 많이 지친 상태이실 텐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해야죠. 언어가 올해 시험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들 난이도가 좀 높게 출제가 됐다, 시험장에서 어려웠다라고 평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언어는 좀 철저하게 대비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 조금씩 이제 언어의 난이도를 높일 거다 이런 얘기를 제가 검수 들어갔던 그런 친구들을 통해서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언어는 뭐 다들 이제 잘하셔서 남들보다 막 뛰어나게 잘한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일정 정도의 점수는 확보를 해야 된다 이런 차원으로 좀 접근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합격을 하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 뭐 올해도 난이도가 어렵고 어려웠다 하더라도 거의 80점, 85점 이상의 점수를 획득을 해야 뭐 직령별로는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1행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조금 연습을 하시고 준비를 좀 철저히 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초 강의 이제 저랑 같이 들으셨던 분들도 있을 텐데, 1년 동안 이제 올해 시험을 치시고 내년 시험을 준비하면서 1년 동안 커리큘럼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일단은 기초 입문 강의가 있어요. 이건 이제 지나갔죠. 8월 달에 저랑 같이 들으셨을 거고, 두 번째 단계가 기본 이론 강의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하는 게 요 단계죠. 세 번째가 심화 과정이고요. 네 번째가 마지막으로 시험 직전에 모강까지의 과정을 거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초입문 강의에서 우리가 뭘 했나를 생각을 해보면, 이때는 아무래도 이제 언어 논리 쪽에서 언어 쪽에 초점을 맞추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언어 논리식 지문 접근법을 연습을 했었고, 그래서 제가 아예 뭐 일일이 떠먹는 언어 논리 그 책도 좀 뭐 지문을 접근하고 독해를 연습하는 방법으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독해 체화노트라는 것도 따로 나눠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요 과정까지 이제 저랑 따라오신 분들은, 저는 기본 강의 진행할 때 여러분들이 여기까지의 과정은 이미 복습이 끝났고, 그러니까 떠먹는 언어 논리 한 번 정도 더 보셨고, 그 다음에 독해 체화노트도 한번 풀어보셔서 뭐 그거는 복기를 하시거나 할 필요는 없는데요.
제가 드린 지문을 한 번 정도 답내는 정도로만 풀어보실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기초입문 강의를 통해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뭔가 언어 논리의 지문 접근법, 독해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라는 게 어느 정도 감이 올랐다는 가정하에 두 번째 단계인 오늘부터 시작하는 기본 이론 강의를 들어갈 겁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다른 거 없어요. 기출 분석입니다. 기초 입문 강의 때는 아무래도 이제 좀 쉬운 지문부터 시작해서 어려운 지문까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비중을 따지자면 우리 기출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낮은 처음 시작하는 이제 민간 경력 시험의 어떤 지문들을 위주로 읽기 방법을 많이 좀 공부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 기본 이론 강의는 철저히 5급 공채 기출을 분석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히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답을 내고 뭐 근거를 찾고 하는 거는 분석이란 말을 붙이면 안 돼요. 어디에 초점을 맞출 거냐면 유형에 초점을 맞출 거예요. 그래서 유형을 분석하는 방법, 이거를 체화하는 단계까지 기본 강의 12회를 통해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저와 12회 동안 정리하셔야 될 것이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화 강의는 이거예요. 여기에 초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단계까지 여러분들이 유형 분류를 하고 기출 분석을 한 거를 바탕으로 내가 어떤 유형이 강하고 어떤 유형이 약한지 이런 것들 판단하시고, 그래서 심화 강의에 들어오셔서는 하프 테스트, 20문제 정도의 문제를 시간 재고 실전처럼 풀었을 때 내가 어떤 전략을 구사할 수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난이도가 높은 논리와 독해 문제를 좀 다루는 쪽으로 접근을 하게 될 겁니다. 모강은 이제 이거는 철저히 전략 테스트죠. 모강 때 들어오셔서 뭔가 기출 분석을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모강 때는요, 여기까지 끝난 모든 유형과 기출 분석을 내가 어느 정도 적용하고 있고 시험장에서 어떤 전략을 가지고 들어갈지를 테스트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모강 끝날 때까지 뭐 시험이 2월 말이나 3월 초가 된다고 생각하면 언어 기준으로 모강은 1월 18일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모강 때 들어가서 최근 기출 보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제 기준에서는 그거는 별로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 들고, 올해 문제 같은 경우에도 막판에 내가 한번 풀어봐야지 하고 안 건드리고 아직까지 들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아직까지 안 건드리는 건 괜찮은데 이제는 건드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 이론 강의 때는 최근 기출 위주로 해서 기출들을 어떤 식으로 유형 분류하고 접근을 할 건지를 연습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최근 3개년 정도의 기출을 가장 많이 보시고 이렇게 약간 기출 분석집 같은 거 있으시면, 기출 노트 같은 거 있으시면 그 3개년의 기출들은 약간 다를 정도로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기본 이론 강의에서 저와 함께 좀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 초점 맞춰서 좀 볼 건데요. 그럼 이제 뭐 기출 분석은 다들 하죠. 뭐 시험장에 들어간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나는 뭐 최근 3개년, 5개년, 10개년 기출들 다 풀어봤다. 그것도 한 번 풀어본 게 아니라 여러 번 풀어봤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도대체 기출 분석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일단 첫 번째 의문, 얘를 왜 해야 하느냐? 두 번째, 어떻게 해야 하느냐? 무엇을 가지고 해야 되느냐? 이거 정하고 들어가셔야 되죠. 그죠? 뭐 기출분석, 뭐 여기에 가장 여러분들이 이제 초점이 있겠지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얘부터 잡으셔야 돼요. 도대체 왜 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면 많은 분들이 기출분석을 할 때 어디에 초점을 맞추냐면 정리를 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내가 이만큼 예쁘게 오답 노트를 만들었어. 기출분석 노트를 만들었어. 근데 지금 우리 노트 정리하는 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왜라는 의미는 기출분석의 목적, 목표가 도대체 뭐냐라는 거를 물어보는 겁니다. 왜 하는 거냐면 기존에 나왔던 기출들을 잘 정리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결국에 우리가 내년 시험이죠. 시험 예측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내년 시험을 내가 출제원이 아닌데 어떻게 예측을 하냐. 이게 가능한 이유는 언어 논리가 이미 유형화가 되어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오는 패턴이 되게 정해져 있어요. 이미 04년 외무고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20년 5급 공채 기출까지 꽤 많은, 중간에 막 견습도 들어가 있고요. 외교원 시험을 따로 본 해도 있고요. 해서 그냥 단순히 뭐 열 몇 개 이게 아니라 되게 많아요. 그래서 기출이 굉장히 많이 지금 쌓여져 있는데 그 기출들을 보시면 유형화된다는 거는 뭐냐면 반복되는 패턴이 있다는 거예요.
얘를 보시는 게 핵심이거든요. 반복되는 게 뭔지를 보시려면 기출을 가지고 보셔야죠. 기출의 출제원들이 어떤 소재의 지문들을 잘 뽑고, 그 다음에 그 소재로 나왔을 때는 선택지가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걸리고, 그 다음에 이러한 발문이 나왔을 때는 선지를 어떻게 뽑고, 이러한 발문이 나왔을 때는 지문을 어떻게 구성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 발문, 지문, 선택지, 요 세 개로 구성되어 있는 문제 구성 간에 반복되는 패턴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계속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하면 내년 시험도 요 비슷하게 나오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시는 거죠. 그래서 철저히 우리는 내년 시험에서 언어는 80점 이상, 85점 이상의 목표를 잡으시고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기준이 될 수 있는 게 이렇게 기출을 가지고 문제를 유형화된 패턴들을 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게 결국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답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이냐, 기출 분석을 할 것이냐, 유형대로 보셔야 되고요. 반복되는 패턴이 있는지를 보셔야 되고, 발문과 지문과 선택지 간의 관련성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제가 기초입문 강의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거예요. 계속 이거 놓치시면 안 돼요. 수동적으로 나는 문제를 시험장에서 받아 푸는 사람이니까 주는 문제 정보 잘 추려서 잘 정답 찍어야지, 이게 아니고요. 기출 분석을 하실 때는 적어도 누구의 시각이 돼야 되냐면 시험장에서 시험 치는 나의 시각이 아니라 출제자 시각을 가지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 문제를 받았을 때 출제원들이 이 문제를 통해서 나한테 물어보고자 하는 바가 뭔지가 눈에 쉽게 들어옵니다. 그러면 약간 조금 과장돼서 얘기하면 정답이 보일 수도 있어요. 어떤 거를 물어보는지 눈에 보이니까. 그 말은 결국 무슨 말이냐면 지문을 읽으면서 아, 이 부분에서는 선택지 걸리겠다 라는 게 보이는 거고, 발문과 선택지를 보는 순간 아, 어떤 부분에 집중해서 봐야 되겠다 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게 되면 언어 논리는 상당히 쉬워집니다. 이거는 아마 언어 논리만의 문제가 아닐 거예요. PSAT라는 시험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촉박한 시간 내에 문제를 40문제를 던져주고 그거를 시간 내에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전략 테스트를 하는데 초점이 있는 그런 시험이라 언어뿐만이 아니라 다른 시험에서도 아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늘 눈여겨보시고 그 다음에 염두에 두시면서 공부를 진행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라는 방법은 이렇게 할 건데요. 이 어떻게가 지금 이제 이번 기본 강의 때 저랑 같이 진행할 게 이거죠.
어떻게 할 건가? 그래서 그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고, 유형화시키는 방법, 반복되는 패턴을 보는 그런 방법들을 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 강의 때 하셔야 될 거는 요 세 가지예요. 유형 분석, 두 가지. 뭐, 크게 보면 두 가지죠. 유형을 분석해서 기출을 분석을 하고 그걸 바탕으로 이 단계까지 가셔야 됩니다. 유형별로 내가 어떻게 문제를 풀 것인가 하는 거를 스스로가 체화하는 그런 단계까지 연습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강의는 2시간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강의를 듣고 나서 사실 여러분들이 뭐 2차도 병행을 하셔야 되는 시즌이라, 지금까지 시기는 그런 시기라 1차에 올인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니죠. 시간 배분 잘 하셔야 돼요. 공부할 때 저도 이제 공부를 했지만 이 시기에 이제 1차와 2차의 공부 시간 배분을 하는 것들이 되게 저는 고민거리였고 중요한 문제였던 것 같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셔야 될 건 뭐냐면, 강의를 듣는 시간을 공부 시간에 포함시키시면 안 돼요. 강의는 정말 강의를 듣는 거고요. 강의 들었을 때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자기 걸로 만드는 이 시간이 확보가 되지 않으면, 체화하는 시간이 확보가 되지 않으면 그냥 듣고 흘러가요. 자기 게 되지 않습니다. 그 말은 결국 뭐냐면 내가 아무리 강의를 많이 들어도 시험장에 들어가고 나면 원래 내 방법대로 그냥 문제 풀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1년 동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작년 시험 점수랑 별로 차이가 없고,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올해가 초시가 아니신 분들, 그러니까 뭐 한번 시험을 치고 했던 분들은 왜 작년 점수와 올해 점수가 차이가 별로 없느냐, 나는 1년 동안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이 부분 보셔야 됩니다. 내가 충분히 이 시간을 확보를 했는가. 단순히 유형을 분석한다고 해서 노트 만들고 끝나시면 안 돼요. 문제를 계속 보셔야 되고요. 비슷한 문제 유형들을 계속 풀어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내 펜으로 시간 재고 직접 문제를 해결하는 연습이 몸에 익숙해지지 않는 한 절대로 강사들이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렸던 방법들이 시험장에서 내 방법으로 나오지 않아요. 시험장에서 써먹으려면 정말 몸에 체화가 돼서 그냥 툭 튀어나와야 돼요. 자동적으로. 그 정도가 될 수 있게 하려면 굉장히 꾸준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